라이엇이 드디어 마타 조합을 없앤다고 합니다. 이걸 왜 이제서야 해주는지 좀 많이 늦은 감이 있는데, 마이 타릭이 아마 이천십팔 년 초쯤에 나왔죠? 예, 그때 당시에는 알파 미니언 추뎀 삭제, 타릭 궁쿨 너프 이런 자잘한 걸로 막으려고 했는데 그래도 쓰니까 등장한 게 괴물사냥꾼. 이때 우주류 검술 공격력 증가 효과도 삭제됐죠? 예, 그래서 한동안 안 나오다가 시즌 지나고 작년에 마타 조합이 또 나오니까 궁 공속 너프. 아니 삼 년이 지난 지금에서야 이 시너지를 너프하는 방식으로 건드린다는 게 이해가 안 되네? 아니 왜 이 생각을 지금 했지? 너무 해결하기 간단한 문제였는데 그저 귀찮아서. 여러분이 생각해도 너무 단순하지 않나, 해결 방법이? 타릭 이 스킬이 마이 Q 스킬 쓸 때 없어지게 하면 그냥 해결 끝이잖아. 속이 뻥! 왜 답답하게 패치를 했냐고 지금까지. 뭐 암튼 여기까지 하고, 그래서 과연 이 패치로 마이가 잃은 것들을 돌려받을 수 있을까? 우리는 이걸 고민해야 돼요. 공지사항 보면 아직 타릭만 상향한다 해서 행복회로 들리긴 좀 이르지만 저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. 마이 타릭 없어지면 마이 통계가 더 안 좋아져요. 지금까지 상향을 잘 안 시켜준 이유는 마이랑 타릭이 안 좋아도 마타가 좋으니까 라이엇도 상향을 잘 못한 거야. 그래서 아마 마타로 잃은 것들을 되돌려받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. 자세한 상황은 다다음 패치는 돼야지 알 수 있을 것 같네요.